버스나 지하철 타면은 사람들 뭐하고 사는지 이런 거 잘 보기 힘들거든요. 따릉이를 타고 다니면서 다른 사람 살아가는 모습도 보이고 다른 사람 표정도 보이고 좀 더 세상을 좀 다른 시선으로 볼 수 있게 됐다? 안녕하세요 여러분, 5시의 진짜 막내 정환입니다. 저의 이번 챌린지는 대중교통 이용 없이 따릉이만 일주일 동안 타고 다니기인데요. 여러분들이 평소에 자동차나 이런 버스나 지하철만 타고 다니시면 못 보는 그런 경치, 그런 장면들도 많이 담으려고 노력했고, 그리고 따릉이 이용 방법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노력했으니까 저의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.